한화생명이 여러분 생명보험사 중에서는요, 특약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지금부터 몇 개만 찝어드릴게요. 뇌심 주요 치료비 1억 원은 한화생명이 보장이 제일 크지요, 사실은. 자, 그런데 자, 요거 일단 여러분 보장 범위 잠깐만 5초만 멈추겠습니다. 뇌혈관이랑 허혈성이랑 그 다음 플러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질병분류 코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질병분류 코드로, 이런 질병으로 수술하면 4천, 혈전 용해 치료하면 3천, 혈전 제거하면 또 3천, 1억 나가는 거예요. 1억. 1억이 나가는데 이게 언제까지 나가냐면 종신, 매년 1억. 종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설계는 여자는 진짜 싸요. 40세도 2만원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한화생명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게 1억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화생명이 여러분 보험료 보시면 2만원대 나오죠? 여성은요? 한화생명이 또 좋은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수술비가 끝내줘요. 자, 보면은, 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추간판 신경 차단술 100만원. 오, 대단해. 주사는 맞아봤어요? 이거 신경 차단술? 이따만한 주사를 <laughs> 다 줬는데 여러분 갑자기 뭐 막 달리기 할 수 있어 갑자기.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했는데 여러분 주사 맞으면 말끔히 안 아파요. 자, 여기 보면은 인공관절 수술, 척추질환 여기 보면은 수술, 이런 여러분 무릎이나 척추 뭐 이런 데 수술비가 잘 돼 있어, 한화생명이. 그 다음에 여기 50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게 이제 시니어 질환 추천 특약으로 한화생명이 나름 괜찮다. 저기 보시면 중증 무릎관절 연골 손상, 그 다음 카티스텝 이런 게 한화생명이 나름 아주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요. 보험료 10,000원대죠. 자, 그 다음에 한화생명이 여성은 또 진짜 한화생명은 여성은 또 좋아요. 자, 여기 뭐냐면 유방 여성질환 500만원 수술비입니다. 맘모톰 여러분 100만원. 그 다음에 뭐 여기 유방이나 제자리암 이런 거 수술하면 500만원. 자, 이게 여러분 한화생명이 진짜 이 수술비는 진짜 좋아요. 완전 강추예요. 자, 한화생명 수술비 여러분 여성분들에게는 정말 좋다. 자, 그 다음에 한화생명이 질병재해수술비 여러분 100만원 들어가는데 이거 면책감액 없죠? 그 다음에 대장 용종도 주고 폴립도 주고 질병코드 다르면 각각 주죠? 자, 이것도 여러분 굉장히 한화생명 수술비가 좋다 말씀 좀 드립니다. 다음 회사 2025년 3월 달에 놀랍도록 달라지려고 여러분 정말 몸부림을 치는, 왜냐하면 지난 몇십 년 동안의 그런 기억이 너무 사람들에게 너무 오랫동안 각인됐나 봐. 삼성생명이 여러분 원래 1월 달부터 엄청 좋아졌거든요. 2025년 1월부터 1월, 2월, 지금 3월 굉장히 좋아졌고 잘 몰라 사람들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의 치료 어떤 보험을 가입하면 좋겠냐라고 물어보시면 이 암의 직접 치료가 1순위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좀 이따가 암 특강 자료를 좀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상당히 많은 단점을 얘가 이 암 직접 치료가 해결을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보험료가 왜 완전 싸요. 자, 연계가 있다 없다? 삼성생명은 연계가 없다. 최저보험료가 있다 없다? 최저보험료가 없다. 그냥 내가 넣고 싶은 거 여러분 넣어가지고 가입하면 되는데, 암의 요건 주요 치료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암의 주요 치료는 호르몬 치료를 보상하지 않습니다. 설계하실 때 암의 직접 치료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요거 똑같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암의 주요 치료는 호르몬 보장이 안 되니까. 자, 지금 이게 종합보험의 가장 인지도가 있고 많은 분들이 다 이제는 뭐 의견이 나뉘어지지가 않아. 다 KB 해요. 진짜 40세까지는 KB 한다고요. 그리고 KB가 연계 없죠? 최저보험료 10,000원이죠? 심장 이런 거 좋죠? 나름대로 전체적으로 특약이 다 좋아. 후유장애도 좋고 간병인도 좋고 다 좋은데, 자, 이게 보험료가 여러분 40세까지가 어린인데 28%가 올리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왜 올리느냐? 예정 해지율을 높게 잡았는데 예정 해지율을 낮게 잡으라는 겁니다. 예정 해지율이 낮게 잡으면 무해지가 이렇게 변동되는 거예요. 무해지 상품 구조가 변경돼. 그럼 보험료가 3월 달에 많이 오르니까 3월달 아직 안 끝났거든요. 이제부터 3월달 시작이니까 리모델링 분명히 하시고, 언제 이게 이제 여러분 절판이 난리가 나느냐? 3월 마지막 주가 되면 문의가 폭발할 거다. 잠 못 잔다. 청약이 밀려 들어가가지고 비교 분석 따위는 못해요. 왜냐하면 그냥 계약이야. 그냥 계속. 왜냐하면 4월달 늘 있었어. 늘. 4월 1일이 되면 보험료가 20% 오른다. 30% 오른다. 이러면 여러분 3월 마지막 주 되면은 계약이 엄청 들어가는 겁니다. 다른 거 안 봐. 뭐 비교하고 뭐 특약 안 봐. 그냥 보험료 오른다라는 것만 가지고 여러분 난리 나는 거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 리모델링 여유 있게 지금 시작해도 늦었어요. 리모델링은 빨리 하셔야 돼. 빨리. 진짜 빨리 하셔야 돼요. 자, KB는 사망 연계 삭제되고 부정맥도 여러분 설계해도 10,000원으로 할 수 있고, 자, 3월 달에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KB는 심장 쪽이나 이런 거 주요 치료비, 순환계 이런 거 여러분 보험료가 저렴해서 좋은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KB는 2, 3만원 플랜으로도 부정맥 1,500, 뇌혈관 수술비 1,000만원, 심장수술 1,000만원, 주요 치료비까지 넣어가지고, 자, 다른 연계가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보험료가 그냥 10,000원, 2만원이면 뚝딱뚝딱 설계가 나오는 회사가 KB다. 자, KB는 체증형 담보가 많아요. 특히 자녀보험에서는 유사암도 2배, 수술비도 2배, 간병인도 2배, 2배로 여러분 상해수술비도 2배, 질수도 2배, 2배로 하셔야 돼. 자, 유사암도 만약에 2배 하면 4천만 원 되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 제일 좋아, KB가. 그런데 4월달 되면 보험료 28% 올릴 수 있다니까 지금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질병 수술비도 여러분 2배. 여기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상해 수술비도 2배, 400만원. 질병 수술비도 2배, 80만원. 유사암 진단비도 2배, 4천만원. 자, KB가 여러분 보험료가 그럼 비싸냐? 비싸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KB가 그냥 종수술하고 상급 종수술하고 두 구자 들어가. 그냥 종수술 넣고 상급 종수술 또 넣고, 그러면 여러분 종수술이 2배 효과가 나거든요. 근데 연계가 없어요. 너무너무너무 설계 짜기가 좋은 회사가 KB다. 자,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유병자도 여러분 KB가 강합니다. 유병자, 심장, 간병, 80세 이상 다 KB가 강해요. 타사보다. 자, 보시면 유병자는 5에서 7% 올린대요. 4월부터. 근데 유병자는 원래 보험료가 세잖아. 유병자는 여러분 보험료가 10,000원은 없잖아. 유병자가 보통 뭐 3만원, 5만원 이렇게 할 텐데 보험료를 여러분 7% 올리면 굉장히 여러분 부담이 되는 겁니다. 자, 보험료 오르기 전에 자, KB도 경증 우대 플랜이 있어요. 그 실제 보험료는 10년 고지형으로 싸게 받지만 고지는 375로 하는 거고, 보험료는 365로 싸게 받지만 345로 하는 거고, 자, 한마디로 이렇게 여러분 인수 조건을 완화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장 공백이 걱정이면 아까 여러분 좀 전에 흥국화재에다가 우리가 바로 보장을 받죠. 바로 보장은 면책 감액이 없는 거잖아요. 자, 바로 보장 흥국화재 받고 메리츠 받잖아요. KB도 여러분 암, 뇌, 심장 다 바로 보장입니다. 36가지 특약이 바로 보장이에요. 자, 이런 거 여러분 바로 보장 플랜으로 들어가면은 1년 이내 감액도 없다는 KB예요. 자, KB가 유병자까지도 바로 보장이에요. 진짜 KB가 상품 라인업은 좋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부정맥은 여러분 진단비를 준비하신다면 KB, 간병인 여러분 70세, 80세 이상, 간병인 80세 이상 KB 가장 한도가 큽니다. 2만원으로도 80세 이상, 간병인 2만원으로도 플랜 만들 수가 있고요. 대장용종 플랜 230만원 KB입니다. 최저보험료 10,000원이고요. 자, 다음 소식은요. 자, 우리가 동양생명 하면은 여러분들이 동양생명 뭐 많이 파시냐면은 동양생명 첫째 인지지원 등급 노치원 플랜 많이 파실 겁니다. 자, 동양생명 하면 또 뭐 파시냐면은 둘째 고혈압, 당뇨, 대상포진, 통풍 500만원씩 이번 신상품 많이 파실 거예요. 자, 동양생명 하면 또 뭐가 있냐면 5년 단기납 종신보험 많이 파실 거예요. 환급률이 제일 높으니까. 자, 동양생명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유병자 상품의 부정맥 2000입니다. 부정맥 2000. 근데 이게 담보가 나뉘어가지고, 자, I47, I48, I49, I50을 다 보장하는 거 1,000만원. 그 다음에 부정맥만 보장하는 거 1,000만원. 이렇게 해갖고 2,000만원 들어가는데, 동양생명은 유병자가 보험료가 비싸질 않아요. 자, 보장범위 넓고요. 부정맥 여러분 I49 2,000만원짜리 플랜 들어가는 건데 50세 남자가 얼마냐면은 21,000원. 보장은 종신. 자, 만약에 내가 I49가 나오면은 2천만 원. 만약에 내가 I40 보장범위 넓은 거 I47, I48 이런 거는 1,000만 원. I49는 2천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동양생명이 인수 조건도 좋아요. 자, 여성도 2만 원. 자, 인수 조건이 수술을 아예 물어보지 않습니다. 5년 안에. 그냥 5년 안에는 입원만 봐요.